자, 이제 드디어 본격적으로 여러분 샌드 아트를 한번 배워보도록 할 텐데, 일단은 제 머릿속에 그리고 싶은 장면들 아니면 뭐 이 생각들 아니면 사람, 뭐 물건 너무 많이 떠오릅니다.
음, 네.
그리고 일단 여러분이 좀 보셔야 알지 않겠습니까?
음, 음, 네.
밝게 웃는 아이의
음.
모습을 한번 볼 수 있을까요? 저를 닮은 웃는 아이.
아, 그럴까요? 가능할까요? <laughs> 일단은.
네. 와, 이 옆에서 보고 있는데, 근데 그냥 편하게 저를 닮은이라고 했는데 벌써 닮았습니다. 지금. 그래서 호호 깜짝깜짝 놀라고 있습니다, 선생님. 어, 이거 정말 닮았어요. 이 눈만 나왔는데 여러분 이거 똑같습니다.
이런 걸 좀 원하신 것 같아서 약간 어떠신지요?
와. 네.
어렸을 때 좀 개구장이었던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저도 정말 저 어렸을 때 똑같이 생겼습니다.
<laughs> 개구장이었던 것 같아서.
예. 엄마가 머리 항상 이렇게 바가지로 잘랐거든요. 제 머리를. 그 느낌 그대로 잘 살아있습니다, 지금.
네.
네. 아, 야, 이거 너무 신기한데요? 이번에는 산 아래 산과 학교. 약간 이렇게 멋진 배경이 될 만한, 예, 산과 학교.
산학교. 네. 산학교.
예. 이 작품을 같이 만들어간다고 생각하니까 이 보고 있는 것도 진짜 굉장히 떨리네요, 선생님.
네. 보는 것도 재밌어요.
예. 예. 와.
네.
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지금 아무래도 좀 학교 이제 등교 시간이 한참 이, 와.
네. 좀 약간 학교가 좀 산, 아까 산을 말씀하셔서 좀 위에 위치가 있지 않을까 해서 많이 걸어, 도보로 많이 걸어가야 되는 음.
네. 네.
학교를 다니지 않으셨을까 해서 이렇게 했는데,
네. 그러면 선생님, 제가 또 부탁드려도 됩니까?
네.
모래밭이 있고 철봉이 있는 놀이터를 그려주십시오.
음, 장면 전환이라고 하는데요.
네.
그 다음에 이제 내가 학교를 등교를 했어요. 이제 뭐 놀이터에서 이제 노는 이렇게 그런 거를 장면 전환이라고 하는 기법이 있어요. 음. 그래서 여기서 이제 조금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어.
네.
선생님, 이거 정말 지금 이거 저거든요, 진짜로?
아, 그런가요?
이거 진짜, 이거 진짜, 이거 진짜 맨날 철봉에서 놀았거든요, 이러고.
아, 네. 이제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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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제가 생각했던 그림이었거든요.
회상하는 것 같습니다. <laughs> 네. 네. 아, 그래요? <laughs> 다행이네요. 네.
예.
그래서 사실 이제, 어, 장면 전환을 하는 게 제일 좀 어려워해요. 샌드아트에서 이제 좀 고급이라고 이제 보면.
하.
여러분 오늘 정말 참 저희 방송 잘 시청하고 계신 겁니다. 오늘 선생님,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위해서 특별한 무대, 특별한 예술 작품을 준비하셨다고 들었습니다.
아, 네. 이천이십사 년도에 많이 힘드셨잖아요. 또 애쓰신 만큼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좀 희망차고 또 기대가 되는 새해가 되길 바라면서 어, 을미년에 푸른 뱀이 떠오르는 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그 바닷가에서 뱀이 승천하는 모습을 좀, 어, 이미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에는 어, 우리 평택 시민들이 생행복사가 되는 한 해가 되길 기원하겠습니다.